놀이터 베타 오픈 안내. 이게 삼성이 약해지고 일성이 강해지는 역피라미드 순 그런 컨텐츠라고 했지, 피브이피. 사도는 오성, 백 레벨, 저학년 고학년 스킬은 칠 레벨로 지정. 장비 랭크 십, 장비 강화 플러스 오. 태생 일성 등급 사도들의 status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. 인게임 시간에 따라서 피해량 증가에다가 피해량 감소 버프. 아, 내가 정말 아쉬운 게 뭔지 알아? 내가 이거 놀이터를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부대표 백 레벨에다가 오성에다가 장비 십 랭크 다 맞춰놨는데, 아, 이게, 아, 고정 스탯이네. <laughs> 일단 내실 시스템이 사라지고 성격 시스템은 남아있기 때문에 성격 시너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단 말이에요. 이게 내가 보기에는 알레트가 무조건 들어갈 거란 말이야. 알레트가 이게 보면은 깡딜이 되게 세요. <laughs> 사백 퍼센트야. 고학년 보호막 알레트 무조건 들어갈 것 같고, 서포터가 카렌하고 큐이밖에 없단 말이야. 어, 카렌하고 큐이는 무조건 들어가겠다. 나머지는 딜러가 들어갈 텐데 나는 일단 부대표 넣을 거고, 매종하고 전열 하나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밍스 들어가면 되겠다. 어, 이렇게 여섯 명 짜야겠다. 일단 교단 증명서 개 딸렸는데 드디어 나오는구나. 아이고야.